성공의 차이는 일 퍼센트의 디테일에 있습니다. 세상을 깊게 파고드는 채널 디깅입니다. 혁신의 아이콘 스티브 잡스. 여러분은 그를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세상을 바꾼 천재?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직원을 해고하던 독재자? 사실 그는 이 두 가지 모습이 공존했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아이폰과 맥북은 사실 그의 지독한 결핍과 광기가 만들어낸 결과물이기 때문이죠. 오늘 디깅에서는 우리가 몰랐던 스티브 잡스의 진짜 모습, 그가 숨기고 싶어 했거나 혹은 너무나 집착했던 디테일한 비밀들을 파헤쳐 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의 삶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digging 포인트는 그의 기이한 선택입니다. 잡스 하면 떠오르는 패션, 다들 아시죠? 검은색 이세이 미야케 터틀넥, 리바이스 오백일 청바지, 그리고 낡은 회색 뉴발란스 구백구십이 운동화. 그는 억만장자가 된 후에도 죽을 때까지 이 옷만 입었습니다. 사람들은 패션 감각이 꽝이다라고 비웃었지만 여기에는 소름 돋는 철저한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오늘 뭐 입지? 라고 고민하는 시간조차 아까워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결정, 피로, decision fatigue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뇌가 하루에 내릴 수 있는 올바른 결정의 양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잡스는 이 에너지를 아껴서 오직 아이폰을 만들고 세상을 바꾸는 데만 쏟아붓고 싶었던 겁니다. 그의 옷장에는 똑같은 터틀넥이 수백 벌 걸려 있었고 그는 그것을 전투복처럼 입고 매일 전쟁터로 출근했습니다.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잡스는 생전에 은색 벤츠 스포츠카를 타고 다녔는데 신기하게도 그의 차에는 항상 번호판이 없었습니다. 경찰한테 안 잡혔냐고요? 네, 잡히지 않았습니다. 잡스는 캘리포니아 주법의 미세한 허점을 찾아냈거든요. 새 차를 사면 육 개월 동안은 임시 번호판 없이 다닐 수 있다. 이 조항을 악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는 육 개월마다 똑같은 차종, 똑같은 색상의 새 벤츠를 리스해서 타고 다녔습니다. 이유가 뭐였냐고요? 그저 자신의 완벽한 차 디자인에 투박한 번호판이 붙는 게 꼴 보기 싫어서였습니다. 고작 디자인 때문에 육 개월마다 차를 바꾸는 광기. 이런 미친 디테일 집착이 있었기에 아이폰 같은 디자인이 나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여러분도 인생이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잡스처럼 불필요한 결정을 줄여보세요. 그가 사랑했던 뉴발란스 운동화가 단순한 신발이 아니라 성공을 위한 도구로 보이는 순간 여러분의 삶도 조금은 가벼워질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타협을 모르는 완벽의 광기입니다. 잡스는 주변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애플 직원들은 그를 두고 현실 왜곡장을 가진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도 잡스가 눈을 부라리며 할 수 있어 라고 하면 직원들은 최면에 걸린 듯 밤을 새워 그걸 해냈으니까요. 가장 유명한 일화는 아이팟 프로토타입 사건입니다. 엔지니어들이 몇 달을 밤새워 아이팟 시제품을 만들어 잡스에게 가져갔습니다. 스티브, 이게 한계입니다. 부품을 꽉 채워 넣어서 더 이상 작게 만들 수 없습니다. 잡스는 그 시제품을 한참 쳐다보더니 말없이 일어나 사무실에 있는 어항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러고는 그 귀한 기계를 물속에 풍덩 빠뜨려 버렸죠. 직원들이 경악하는 사이 아이팟에서 보글보글 기포가 올라왔습니다. 잡스는 그 기포를 가리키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방금 공기방울 나오는 거 봤지? 그건 안에 빈 공간이 있다는 뜻이야. 다시 만들어. 더 작게. 음. 이런 사람이 상사라면 어떨까요? 아마 숨이 막힐 겁니다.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고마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컴퓨터 내부의 회로, 기판까지 아름답게 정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어차피 뜯어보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잖아요. 라고 반문하는 엔지니어에게 그는 이렇게 말했죠. 아무도 몰라도 나는 알잖아. 장롱 뒤쪽을 아무도 안 본다고 해서 합판을 대충 박으면 되겠나? 보이지 않는 곳까지 완벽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 이것이 애플을 명품으로 만든 진짜 비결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그를 벼랑 끝에서 살려낸 결핍입니다. 사실 잡스의 인생은 버림받음의 연속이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림받아 입양되었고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도 버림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정말 드라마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잡스는 당시 펩시콜라 사장이었던 존 스컬리를 영입하려고 했습니다. 마케팅 천재가 필요했거든요. 스컬리가 거절하자 잡스는 그 유명한 한마디를 날립니다. 남은 인생 동안 설탕물이나 팔면서 살 겁니까? 아니면 나와 함께 세상을 바꾸시겠습니까? 이 말에 감동한 스컬리는 애플로 왔습니다. 하지만 이 년 뒤 잡스는 바로 그 스컬리의 손에 의해 애플에서 쫓겨납니다. 자신이 데려온 사람에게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해고당한 겁니다. 그때 그의 나이 고작 서른이었습니다. 모든 걸 잃은 잡스는 폐인처럼 지내는 대신 복수의 칼을 갈았습니다. 그는 다 쓰러져 가던 그래픽 회사 하나를 헐값에 인수하는데요. 그게 바로 픽사였습니다. 네, 우리가 아는 토이스토리의 픽사 맞습니다. 그는 애니메이션이라는 전혀 다른 분야에서 다시 한번 성공을 증명했고 결국 위기에 빠진 애플이 그를 다시 부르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복귀할 때 애플 이사회에 요구한 연봉은 단돈 일 달러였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이었죠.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져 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도끼. 그것이 잡스의 진짜 무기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디깅 포인트는 모순입니다. 그는 기술로 세상을 연결했지만 정작 가정에서는 가장 아날로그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아이패드가 출시되고 전 세계가 열광할 때였습니다. 뉴욕타임스 기자가 잡스에게 물었습니다. 따님들도 아이패드를 엄청 좋아하죠? 잡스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니요, 우리 애들은 아이패드를 써본 적이 없습니다. 집에서는 스마트 기기 사용을 엄격하게 제한하거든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기기가 없으면 못 산다고 팔아놓고 정작 자기 자식들에게는 금지시킨 겁니다. 그는 아이들이 기계에 빠져 생각하는 힘을 잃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대신 거실에 거대한 식탁을 놓고 매일 저녁 아이들과 역사, 책, 그리고 철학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기술을 만든 사람은 기술의 중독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어쩌면 그가 우리에게 진짜 물려주고 싶었던 유산은 아이폰이 아니라 그 아이폰을 내려놓고 사랑하는 사람의 눈을 바라보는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오일 스티브 잡스는 오십육 세의 이른 나이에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죽음을 앞둔 그는 수술을 거부하고 민간요법에 의지했던 시간을 뼈저리게 후회했다고 합니다. 천재조차 죽음 앞에서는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계속 갈망하라, 여전히 우직하게 사소한 고민은 내려놓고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잡스처럼 완벽할 순 없어도 잡스처럼 뜨거울 순 있습니다. 오늘의 디깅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이면을 파고드는 디깅이었습니다.